할렐루야.
아멘.
날씨가 <clears throat> 지난주보다 훨씬 더 안 더운데 그래도 덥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시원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좀 썰렁한 이야기 두 가지 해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한석봉과 어머니가 글쓰기와 떡쓸기 내기를 했습니다. 시합을 했어요. 한석봉이는 글씨를 쓰기로 하고 어머니는 떡을 썰기로 하고 우리 같이 한번 시합해보자 그랬는데 한석봉이가 글을 쓰지 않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기다리다 못해서 말하기를 써 얼렁 써 얼렁 그랬답니다. <laughs> 썰렁하죠? <laughs> 우유가요 옆으로 누우면 뭐가 되는지 아세요? 우유가 옆으로 누우면 뭐가 될까요? 아야! 아야가 된답니다. <laughs> 할렐루야.
아멘.
웃으면 복이 옵니다.
아멘.
따라합니다. 웃으면 복이 옵니다.
웃으면 복이 옵니다.
옆 사람에게 합니다. 웃으면 복이 옵니다. 웃으면 행복합니다.
웃으면 행복합니다.
웃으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 팔월 달을 맞이해서 교회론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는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 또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교회, 우리 주님 오실 때 그리스도의 날에 자랑할 것이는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지는 교회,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지는 교회입니다. 다 같이 시작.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지는 교회.
그리고 다음 주에는 서로 돌아보아 격려하는 교회, 마지막 주에는 작은 자로 천을 이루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에, <clears throat> 이번 주가 휴가 중에서 가장 피크인 것 같아요. 내일 모레 광복절이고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토요일, 주일, 월요일 또 샌드위치 데이, 또 화요일까지. 그래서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많이 바쁘셔가지고 또 집에 일이 있어가지고 많이 못 오셨는데, 오늘 오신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아마 우리 교회의 핵심 멤버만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핵심 멤버들 오셨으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다른 사람의 받을 복까지 더블로 받고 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다 같이 따라합니다. 잘 될 겁니다.
잘 될 겁니다.
더 잘 될 겁니다.
더 잘 될 겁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에, 최근 말씀에 제가 베드로의 고백을 몇 번, 몇 차례 걸쳐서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시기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 베드로가 당시 이름은 아직까지 시몬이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은 이거 다 외울 수 있죠? 암송 한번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 잘했어요. 지난번에 여름 성경학교 할 때 암송했더니 잘해오는 것 같아요. 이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너는 베드로라, 베드로라 하는 말은 반석이라는 뜻입니다. 또 게바라고도 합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교회는 주님이 세우신 교회입니다. 교회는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비롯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요 은혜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내가 생각하는 그 정도보다 훨씬 더 중요한 그러한 곳이니, 교회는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임을 교회라고 하고, 그래서 이 교회를 제이의 성육신이라고도 부릅니다. 또 그리스도의 몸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주님이 세우신 교회는 저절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고 또 저절로 지켜지는 것도 아닙니다. 수많은 음부의 권세와 맞서 싸워 이겨내면서 교회는 세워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말씀하기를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복 있는 교회가 예수님의 몸, 그리스도의 몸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본문에 보면은 주님은 사람들에게 각각 다른 은사를 선물로 직분을 맡겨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은사에 따른 선물이 뭐냐 하면 어떤 사람들은 사도로, 어떤 사람들은 예언하는 자로, 어떤 자는 목사와 교사로 세우셨다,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세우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즘 말로 하면 어떤 사람은 교사로 세우셔서 말씀을 가르치게 하시고, 또 어떤 사람은 전도하게 하시고, 어떤 사람은 목사로 세우시고, 어떤 사람은 권사로, 장로로, 집사로 세우셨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한데요. 그러면 이 세우신 이유가 무엇이냐? 이런 직분 여러 가지 교사, 목사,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를 세우신 목적이 뭐냐? 그것은 뭐냐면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라고 했어요. 다 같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권사가 되고 집사가 되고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이런 직분을 맡기신 목적이 있는데 뭐냐면 그리스도의 몸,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맡기신다는 말입니다. 내가 목사가 되었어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장로가 되고 내가 권사가 되고 집사가 돼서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거기에 이루었다고 해서 거기에까지 내가 왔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뭐예요? 교회를 세우는 것이 목적이다. 내가 목적이, 목사가 된 목적이 뭐예요, 여러분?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내가 집사가 된 목적이 뭐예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내가 권사가 된 목적이 뭐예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이해가 되시면 한번 아멘 해보세요.
아멘.
크게 아멘 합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교회를 다니는 목적, 내가 구원을 받은 목적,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사는 목적, 예수님을 믿는 이유, 그 목적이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것이다. 이런 주님의 몸된 교회, 복 있는 교회를 세우는 그 거룩한 일에 우리 모두가 충성하고 헌신하는 그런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예, 원래 사람들의 수명은요, 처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만드실 당시의 그 수명은 서른 살이었대요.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면서 모든 사람과 동물을 포함해서 수명을 삼십 년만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당나귀가 하나님께 달려왔답니다. 하나님, 저는 그렇게 오래 살면 허리가 휘어지도록 짐을 져야 하는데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 제 수명을 좀 줄여주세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당나귀 수명을 십이 년을 깎아가지고 십팔 년으로 만들어 주셨답니다. 그 다음에 또 개가 헐떡거리며 달려왔답니다. 하나님, 저는 그렇게 삼십 년 동안 오랫동안 뛰어다닐 수가 없습니다. 수명 좀 줄여주세요. 해가지고 십팔 년을 줄여서 십이 년으로 만들어 주었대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원숭이가 달려와서 말하기를, 하나님, 저는 사람들을 웃기고 재롱을 피우고 나에게 먹을 거 주는 사람 앞에서 그렇게 아, 재롱을 떨어야 하는데, 아이고 삼십 년 너무 깁니다. 못합니다. 좀 줄여주세요 했더니 하나님께서 이십 년을 줄여서 십 년으로 만들어 주었답니다. 원숭이에게. 근데 마지막으로 사람이 쫓아왔대요. 화가 나가지고 쫓아왔대요. 왜? 삼십 년이 너무 작다고, 너무 짧다고 화를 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당나귀의 십이 년, 개의 십팔 년, 원숭이의 이십 년 합해가지고 몇 년이에요? 네? 오십 년을 더 주어서, 오십 년 맞아요? 하여튼 더 주어가지고 팔십 년을 살게 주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사람들은 평생 당나귀가 지어야 될 그 짐을 지고 살아가야 되었고, 개가 헐떡거리며 뛰듯이 뛰어다니는 존재가 되었고, 원숭이처럼 자기에게 먹을 걸 던져주는 사람 앞에서 재롱을 떨며 바보짓을 하면서 살게 되었다, 그 말입니다. 먹을 거 앞에서, 돈 앞에서 바보짓 하는 사람 많죠. 양심도 버리고 지식도 버리고 체면도 버리고, 응? 원숭이가 받을 그런 것을 받아서 그렇다는 독일의 민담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먹고 사는 일에 매달려서 짐을 지고 살고 뛰어다니며 살고, 어? 또 남들 앞에 원치 않은 재롱을 떨면서 이상한 짓 하면서 사는, 그렇게 살다가 수명을 다하는 것보다 이왕이면 좀 더 거룩한 목적을 위해서, 좀 더 높은 이상과 비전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우리의 인생이 좀 더 보람 있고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그런 인생이 되고 헛된 노고로 끝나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거룩한 목적이 무엇입니까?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운 것이 거룩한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네.
지난주에 여러분 큐티를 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런 말씀이 나왔어요. 시온산이, 시온산이, 시온성이 거룩한 것은, 예루살렘의 성전이 거룩한 것은 그 성전이 아름다워서가 아니고 산이 높아서가 아니고 산이 아름다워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그곳이 바로 거룩하다, 이렇게 말씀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기억, 거룩한 것은, 우리의 사역이 거룩한 것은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그분이 이곳에 임재하시고 함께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교회가 예수님의 몸, 그리스도의 몸인 살아있는 생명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몸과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몸이라는 것은 뭐예요? 몸에는 각각 다른 신체 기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죠? 머리가 있고 팔다리가 있고 또 내부에 보이지 않는 신체 장기들, 폐와 뭐 간과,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아시죠? 또 위장과 대장과 이런 여러 기관들이 다 합해져서 우리의 몸을 이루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생명체의 몸이 갓 태어난 갓난아기가 그런 모든 신체 장기와 지체들이 건강하게 자기, 자기의 기능을 다한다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저절로 스스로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엄마가 잡아 끌어서 키가 자라는 게 아니지요. 그죠? 저도 우리 아이들이 키가 좀 많이 컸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성장 호르몬 좀 맞췄으면 좋았을 텐데 요즘에 보니까 성장 호르몬 맞아가지고 키 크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생각도 못하고, 엄마가 원한다고 해서 아빠가 원한다고 해서 철먹에 매달린다고 모르겠어요. 조금 클지 모르지만 키가 확 커지는 게 아닙니다. 신체 내부와 장기와 모든 기관의 지체들이 건강하게 살아 움직인다면 저절로 그 생명체는 살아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를 낳고 기르시면서 순간순간 느꼈던 것이 무엇입니까? 저는 우리 아이들을 어릴 때 막 자라는 거 보면서 하나님 만드신 생명의 신비가 느껴졌습니다.
아이를 낳고 제천에서 개척교회 하던 친구 목사가 같이 친하게 만나는 목사님이 있었는데 저한테 그래요. 저보다 한 달 먼저 결혼했는데 한 달 먼저 아기를 낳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그러는 거예요. 김 목사, 애기들 자라는 거 보니까 신기하지 않아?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 신기하지. 응? 신기한 걸 넘어서서 너무 신비해. 응? 신비하다. 어떻게 그 작은 아기들이 그 생명체가 점점 자라서 활동을 하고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참 신비, 신비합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누워서 젖을 먹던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뒤집었어요. 엄청 좋아하죠? 야, 우리 애가 뒤집었다. 또 막 기어다녔어요. 어? 야, 우리 애가 드디어 기기 시작했어. 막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난리 납니다. 또 그러다 아이가 일어났습니다. 장사, 장사. 우리 애기 장사다. <laughs> 일어났어. 어쩌다가 한 발짝 뛰었어요. 이야, 우리 애가 드디어 한 발짝 걸었다. 너무너무 좋아하죠. 겨우 한 발짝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 그리스도의 몸도 마찬가지라는 이야기입니다. 교회의 머리이신 주님이 인도하심을 따라 교회의 지체가 되고 신체의 장기가 되는 우리 성도들 자신이 각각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으면 스스로 성장하게 되어 있다 하는 말입니다.
아멘.
교회는 살아있는 생명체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리고 한 걸음씩 떼어놓고 한 걸음씩 자라갈 때 주님께서 그 모습 보시고 순간순간 손뼉치시며 기뻐하시고 좋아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매주마다 외치는 한 걸음 더 나아갑시다. 다 같이 한번 시작.
한 걸음 더 나아갑시다.
그 한 걸음 나아갈 때 우리 주님은 정말로 어머니 아버지가 아기가 한 걸음 뗄 때 기뻐하듯이 그렇게 기뻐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또 우리 복있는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그렇게 자라는 모습을 내가 바라보면서 기뻐하는 그 기쁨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가정에서요, 아기를 낳으면 아기를 양육해서 자라게 만드는 그 일을 어머니와 아버지가 일차적으로 담당하죠. 그러나 형과 누나들도 그 일을 같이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가 없을 때 형과 누나가 아기를 돌봐주기도 하고 기저귀를 갈아주기도 하고 업어주기도 하고 울면 젖도 먹이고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형과 누나가 동생의 기저귀 갈아주는 게 부담이 아니라 기쁨이요 즐거움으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옛날에는 어떻게 했어요? 어르신들 어릴 때 보면은 아기를 등에 업고 학교 가는 누나들도 있었다 그러잖아요. 그죠? 아기를 업고, 왜? 엄마가 너무 많이 아기를 낳았어. 그러니까 누나가 아기를 업고서 다녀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무슨 이야기 하는가 하면 먼저 믿은 성도님들이 연륜이 있고 직분이 있는 성도님들이 이제 나는 신앙의 연륜을 가지고서 이 정도 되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새로 나온 성도들, 처음 믿은 사람, 그들의 믿음을 자라게 하기 위해서 기저귀도 갈아주고 업어주기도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처음 나오고 처음 믿고 새로 나온 성도들이 아직은 신앙 상태가 어리지만 그래도 역시 자라나서 믿음이 자라났을 때 다른 사람의 기저귀도 갈아주고 업어주기도 하면서 교회가 자라고 성장하게 되어 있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해가 되시면 크게 아멘합시다.
아멘.
이것을 가리켜 바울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같이 한번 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네.
성경 읽을 때는 크게 읽어야 합니다. 아시죠? 글을 못 읽는 사람들 읽지 마세요. 그러나 아는 사람은 크게 다시 한번 시작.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아멘.
그렇게 해서 각 마디와 지체가 연결되고 결합해서 서로 도움을 주고 받으면서 몸이 자라는 것처럼 교회도 그렇게 자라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그렇게 자라게 되기를, 부흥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새 성도에게, 이제 교회 처음 나오는 분들에게, 어린 학생들에게 그것도 못해? 그것도 몰라? 그러지 마시고 바로 그것을 알 수 있도록, 그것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격려하고 그렇게 세워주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마지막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성장의 목표는 뭐냐 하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데 있다고 합니다. 십삼 절 말씀 보면 하나가 되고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분한 데까지 이르러야 합니다.
십사, 십오 절 말씀 범사의 머리이신 그리스도까지 자라야 한다고 말합니다. 십육 절 말씀에 머리이신 그리스도는 그에게 붙어있는 몸을 자라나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를 자라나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성도는 교회 안에서 서로 연합되어 있으면 그 믿음이 자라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하나가 되어서 연결되어 있어져야 그 믿음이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각 지체와 마디가 마치 그물망처럼 네트워크가 되어서 마치 거미줄처럼 그렇게 연결되어 있을 때 건강한 그런 성도, 건강한 몸으로 자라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어릴 때 한번 손을 똑 잘라가지고 뛰어나 보세요. 응? 그럼 뭐예요? 그게 뭐가 돼요? 엽기잖아요, 엽기. 그 손이 자랍니까? 떨어져 나간 손이 자라요? 못 자랍니다. 군대 안 가려고 어떤 사람들은 손가락을 자르게 한다는데, 약지, 총 쏘는 이 손가락 없애면 군대 안 간다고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장애가 되는 거잖아요. 교회도 신앙인도 마찬가지로 함께 그리스도의 몸으로 연합하고 연결되어 있어야 건강한 몸이요 자라는 몸, 성장하는 몸으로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만약 그렇지 못하고 홀로 분리되어 있으면 성경 말씀에 있는 것처럼 세상의 악한 풍조와 그런 교훈들, 거기에 밀려서 요동하고 흔들리고 실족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도의 신앙 성장은 서로 밀어주고 당겨주는 가운데서 이루어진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밀어주고 당겨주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옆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밀어주고 당겨주는 교회가 됩시다.
밀어주고 당겨주는 교회가 됩시다.
다 같이 다시 한번 시작.
밀어주고 당겨주는 교회가 됩시다.
저는 그동안 몸으로서의 교회가 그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한다는 말에 대해서 도대체 그 정도가 어디까지일까 하는 것을 어떻게 설명할까를 잘 이해가 납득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제가 잘 해석을 잘 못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저희가 준비하면서 읽다 보니까 번쩍 이 말씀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리스도에까지 장성한 분량으로 성장한다는 말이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의 헌신과 예수님의 희생과 십자가 죽음까지 나아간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아지심 같이 우리도 낮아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버려 십자가를 지는 같이 우리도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자기 몸을 주신 같이 우리도 자기 몸을 드려서 주님께 드려서 헌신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저와 여러분들 그렇게 함께 더불어 주님을 닮고 주님의 분량까지 믿음이 자라나갈 때 다 같이 한번 아멘 해보세요. 역사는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멘.
역사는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멘.
교회의 부흥과 성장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멘.
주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택시운전사 영화를 제가 며칠 전에 봤는데 광주 민주화운동에 그 당시에 사람들이 어떻게 고통을 겪고 어떻게 죽었는지 피 흘렸는지를 바라본 택시 운전사의 그 시거로 본 장면들, 또 그것을 취재한 독일에서 온 기자의 이야기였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느낀 점은, 아, 민주주의란 나무는 피를 먹고 자란다 하는 그런 말이 있는데 그 말이 사실이구나. 저들의 피 흘림 때문에 오늘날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 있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교회는 성도의 헌신과 희생을 먹고 자라는 것입니다. 다 같이 한번 해보세요. 교회는 성도의 헌신과 희생을 먹고 자란다.
교회는 성도의 헌신과 희생을 먹고 자란다.
누군가는 밥을 합니다. 누군가는 청소합니다. 누군가는 악기를 연주하고 반주하고, 누군가는 찬양을 하고, 누군가 차량 운행을 하고, 누군가는 헌신과 봉사를 숨은 곳에서 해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 나는 헌신 안 하고 그냥 살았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그냥 뭐 헌신과 봉사 없이 그래도 그래도 뭐 천국 가잖아요. 구원받잖아요. 설교 시간에 좀 졸아도 구원받잖아요. 맞아요. 구원은 받아요. 그러나 그렇게 받는 구원은 불 가운데서 단 것 같은 그렇게 부끄러운 구원을 받습니다. 성경 그렇게 말해요. 불 가운데서 구원을 받는 것 같은 그런 부끄러운 구원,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옛날에 서울의 대연각 호텔에 불이 났어요. 사람들이 자다가 불 나니까 어떻게 나옵니까? 빨가벗은 채로 다 밖으로 뛰어나옵니다. 부끄러운 모습으로 나오고 구원을 받는 거예요.
상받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정말 칭찬받는 모습으로, 면류관 받는 모습으로 구원을 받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교회를 세워서 부흥하고 성장하도록 거룩한 목적을 위해서 충성을 하고 헌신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서로 연합하고 하나가 되어서 밀어주고 당겨주며 건강한 교회, 든든한 교회로 세워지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나아갈 때 주님이 기뻐하신 우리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함께 희생하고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찬양을 부르시겠습니다. 이 찬양을 부르기 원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신 교회, 성도가 사랑으로 연합하는 교회입니다. 날마다 믿음으로 행진하는 교회입니다. 주님이 머리가 되시는 거룩한 우리 교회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기쁨이 넘치는 그런 교회입니다. 주의 교회가 일어나도록, 거룩한 빛을 비출 수 있도록, 말씀이 선포가 되도록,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도록, 성령의 바람 불어오도록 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